신라시대 여종 욱면은 가난했지만 늘 부처님께 정성껏 공양했습니다. 그녀의 정성은 기적을 만들었죠.
제 정성을 받아주소서. 비록 이 몸은 천한 노비이나 마음만은 부처님께 향합니다.
그녀가 공양할 때마다 불상의 눈썹에서 신비한 빛이 나는 기이한 현상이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욱면은 여전히 가난했습니다.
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이 가난과 신분은 변하지 않는 것일까요?
어느 날 꿈에 한 승려가 나타났습니다.
내 선행의 공덕이 가득 찼으니 복을 내릴 것이다. 복을 내릴 것이니 내 발바닥을 보아라.
꿈에서 깬 욱면이 발바닥을 보자 황금빛 연꽃 문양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 문양 위에 밀가루를 올려 주무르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밀가루가 황금으로 변해 쏟아져 나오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욱면은 이 기이한 능력으로 막대한 부자가 되었고 그 재산으로 사찰을 짓고 세상 사람들을 도우며 여생을 보냈습니다. 신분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정성이라는 교훈을 남긴 희망적인 설화였습니다. 선한 마음, 따뜻한 말은 복을 부르는 것 같습니다.